엄마라는 사람은 가끔 두 개의 저울을 한 손에 쥐고 산다. 한쪽에는 피를 올리고 다른 한쪽에는 시간을 올린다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아도 함께 밥을 먹고 싸우고 울고 웃으며 쌓아온 세월이 있고 종이에 찍힌 숫자 몇 줄로 증명되는 혈연이 있다. 과연 어느 쪽이 더 무거울까? 오늘 건양가 현관문이 두 번 울렸다. 첫 번째 초인종을 누른 여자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서류 위에서만 딸로 인정받아온 주영채였다. 두 번째 초인종을 누른 여자는 피로 이어져 있지만 삼십사 년을 남의 딸로 버려졌던 차정원이었다. 문은 두 번 열렸지만 식탁의 자리는 하나뿐이었다. 한혜라는 그 식탁 앞에서 결정을 내려야 했다. 둘 다 내보낼 것인가, 둘 다 들릴 것인가. 그녀는 가장 위험한 선택을 했다. 둘 다 들이되 둘을 서로 싸우게 만드는 것. 딸들이 서로를 견제하는 동안 자신은 안전하게 뒤에 숨을 수 있으니까. 하지만 엄마의 계산에는 한 가지 빠진 게 있었다. 두 딸 모두 선택받고 싶어 한다는 것. 그리고 선택받지 못한 쪽은 반드시 복수를 꿈꾼다는 것. 오늘 밤 세 여자의 전쟁이 시작된다. 피와 시간이 부딪히는 전쟁. 저울 위에서 더 무거운 쪽이 남고 가벼운 쪽은 떨어지게 될 것이다.